탱탱하시다. 이렇게 어떻게 탱탱하실까 이렇게.
국산 화장품이 나오면서부터 그런 걸 하나도 안 써. 우리 국산품을 애용해야 돼. <laughs> 국산. 어?
어머, 멋지다.
아니, 샵에 있는 사람 한 명, 외국에서 프리랜서 한 명, 브랜드에서 한 명.
효가 더 좋아하시겠어.
내가 불편할까 봐 어쩌다 하는 건 하지 말어.
다 달라가지고. 그죠, 그죠.
들판에 쌓인 눈 위를 걸을 때 함부로 걷지 마라. 그 길에 남는 발자국은 다른 사람의 이정표가 될 거다. 선생님이 표현하시고 싶은 저승사자, 그리고 내가 생각한 저승사자는 어떻게 보면 안내자?
만약에 내가 다시 한번 해본다면은 그 젊은 시절에
네. 액션 배우로 영화를 시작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1970년대 시대상 여자들이 그렇게 막 액션 배우가 된다라는 게 되게 놀라웠고.
그냥 평범한 거로 참 이 얼굴 가지고 귀티나게 해줄 수 있어? 그렇다면은 영국 여왕 같은 얼굴 한번 해보고도 싶고.
날 좀 부티나게 해봐 줄 수 있어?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게 되게 마음에 확 와닿았고 그래서 오늘만큼은 여왕이 되셔라. 퀸이 되셔라.
네, 이거 이런 거 비밀 아니에요?
비밀이죠. 네. 절대 누가 물어보면 나 그냥 원래 하던 거 하기로 했어 이렇게 해주세요.
알면 안 돼.
그냥 기품 있는 역할 할 거야 이렇게. <laughs>